프로야구 KIA 타이거즈의 새로운 선두 타자는 누가 될 것인가? 그 모습은 이번 스프링캠프를 통해 점차 선명해질 예정이다. 기아는 지난 이십오일부터 일본 가고시마 아마미오시마에서 본격적인 전지훈련을 시작했다. 시즌 준비의 첫걸음을 내디딘 기아는 이번 오프시즌의 전력 변동 속에서 여러 숙제를 안고 있다. 그중 하나는 지난 시즌까지 확보했던 일 번 타자의 위치이다. 팀 공격에 앞장서는 역할을 담당했던 박찬호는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에프에이 자격을 획득하며 팀을 떠났다. 박찬호의 공백은 단순한 타순의 빈자리를 넘어선다. 유격수 수비와 상위 타선 임무를 동시에 수행하던 선수가 부재해지면서 기아는 경기 초반 전략을 재구성해야 하는 과제에 직면했다. 박찬호는 출루 능력과 주루 센스, 수비 안정성을 바탕으로 일 번 타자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해왔다. 빠른 발과 출루력을 강점으로 삼은 타순 구성이었고 이는 경기 초반 흐름을 잡는 데 기여했다. 다가오는 시즌 기아가 동일한 유형의 일 번 타자를 다시 정립할지 아니면 그 역할을 분할하는 방향으로 나아갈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스프링캠프 초반부터 일 번 타순의 해답이 나오리라 보기는 어렵다. 오히려 이번 캠프는 누가 한 번을 차지하느냐보다 기아가 어떤 기준으로 타선을 구성할지를 탐색하는 과정에 가깝다. 기존처럼 출루형 선두타자를 다시 내세울지 혹은 중심 타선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다른 방식의 시작을 택할지도 주목할 부분이다. 후보 구성은 구상에 따라 변화할 수 있다. 빠른 발과 장거리 타력을 동시에 갖춘 김도영과 윤도현은 공격적인 선택지로 고려될 수 있으며 수비의 안정성까지 감안한다면 김호령 또한 주요 대안에 포함된다. 이와 달리 타선의 특성을 더욱 강조하고자 한다면 강력한 파워를 가진 신규 외국인 타자 카스트로를 상위 타순에 배치하는 독특한 전략 역시 고려 대상에서 제외되지 않는다. 캠프가 진행되며 다양한 선수가 상위 타순 실험에 포함될 수 있으나 이는 경쟁보다는 가능성을 탐색하는 성격이 더 크다. 시즌 전체를 고려할 때 일 번 타순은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꾸준한 출루와 컨디션 유지력을 요구하는 자리이기 때문이다. 박찬호의 떠남으로 시작된 변화는 기아가 새로운 시즌을 어떤 팀으로 구상하는지를 보여주는 힌트가 될 수 있다. 이번 스프링 캠프는 정답을 즉시 찾는 자리가 아니라 출발 방식을 재설계하는 과정이다. 기아의 이천이십육 시즌은 이처럼 타순의 첫 자리부터 신중하게 맞춰져 나갈 전망이다. 야구 관계자는 기아의 일 번 타자는 단순한 자리 채우기를 넘어 팀의 공격 전개 방식을 결정하는 핵심 위치라며 어떤 스타일의 선수가 서느냐에 따라 팀의 전체적인 성격이 바뀔 수 있다고 설명했다.
기아 이천이십육 년 리드오프는 누가 될까? KIA 타이거즈 윤도현이 새로운 일 번 타자로 나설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실제로 지난해부터 기아에는 고정된 리드오프가 없었다. 박찬호가 가장 많은 삼백십구 타석을 리드오프로 출전했으나 이 번 타자로도 이백십 타석이나 출장했다. 가장 많은 타석을 소화한 박찬호의 이적으로 리드오프 자리는 공백 상태가 되었다. 명확한 리드오프 확보는 해결 과제 중 하나로 지목된다. 리드오프는 정밀한 선구안으로 볼넷을 골라내며 빠른 발도 필요하다. 중심 타선의 기회를 만들기 위해 출루 능력이 특히 중요하다. 사 할을 넘기 힘들어도 삼 할 팔 푼 이상의 출루율은 확보해야 인정받는다. 박찬호도 리드오프로서는 출루율이 특별히 높지 않았다. 그만한 선두 타자가 없다는 점이 문제다. 물론 몇몇 후보는 존재한다. 우선 김도영과 동기인 윤도현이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다. 규정 타석에는 훨씬 미치지 못하지만 작년 데뷔 후 가장 많은 백육십 타석을 기록했다. 일 번 타자로도 구십삼 타석에 섰다. 이 할 구 푼 구 리의 타율과 삼 할 삼 푼의 출루율을 보였다. 공을 보면 바로 휘두르는 스타일이라 선두 타자와는 다소 차이가 있다. 타석 경험이 부족해 변화구 대처가 약점이다. 그럼에도 발이 빠르고 힘과 정교한 타격을 갖춰 리드오프 가능성도 있다. 타격 재능을 높이 평가한 이범호 감독이 많은 타석 기회를 주며 키우려 한다. 이루수와 일루수를 오가며 기용하며 성장을 도모할 전망이다. 장타력까지 살아나 중장거리 주전 타자로 성공한다면 가장 이상적이다. 하지만 지금까지 매년 부상에 시달린 점은 우려된다. 대체 불가한 중견수 김호령 역시 주목받는다. 올해는 풀타임 주전 자리를 노린다. 지난해 이 할 팔 푼 삼 리 육 홈런 삼십구 타점 사십육 득점 십이 도루 오피에스 칠백구십삼의 성적을 냈다. 데뷔 이후 최고 기록이다. 선구안이 발전하며 출루율도 삼 할 오 푼 구 리로 향상했다. 도루를 비롯한 작전 수행 능력도 뛰어나다. 풀타임으로 출전해야 한다는 점에서 한 번보다는 구 번 타자가 적합하다. 팀 상황에 따라 리드오프로도 나설 수 있다. 고정된 리드오프가 없을 경우 새로 영입된 외국인 타자 겸 외야수 해럴드 카스트로의 활용 방식도 주목받는다. 그는 지난해 마이너리그에서 이십 홈런을 기록해 중심 타선에 배치될 가능성이 크다. 메이저리그에서도 인정받은 정밀한 타격 기술과 탁월한 선구안을 지녔으며 발도 빠른 편에 속해 출루율이 높다면 선두 타자로 공격을 주도할 수도 있다. 당연히 햄스트링 부상에서 회복해 건강한 몸으로 복귀를 알린 김도영도 논의된다.
그는 KBO 리그 최고 수준의 스피드를 보유하고 있다. 하지만 우수한 장타력과 결정적 순간의 타격 능력을 고려하면 세 번이나 사 번 타자에 배정될 가능성이 더 높다. 출루 시 많은 도루를 해야 하는 부담이 따르며 체력과 부상 위험을 감안할 때 공격의 선봉보다는 마무리 역할에 더 적합할 수 있다. 출루의 장인 이창진도 후보다. 작년에는 부상으로 출전이 적었으나 올해는 부진을 극복하려 노력한다. 건강을 회복한다면 리드오프 후보로도 충분히 자격이 있다. 외야 백업 요원 박정우도 정교한 타격과 빠른 발을 바탕으로 주전 자리에 도전 중이다. 주전 자리를 꿰차기만 한다면 리드오프 역할도 문제없을 것이다. 또한 두 번째 해를 맞는 박재영과 신인 외야수 김민규까지 포함해 이십 일 시작하는 스프링캠프에서 모두 리드오프 가능성을 평가받을 예정이다. 레이예스에 버금가는 성과를 기대하는 걸까? KIA 타이거즈가 이천이십육 년 외국인 선수 구성을 완료했다. 지난 이십사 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세 명의 외국인 선수와 계약을 발표했다. 예상대로 올해 제임스 네일과 원투펀치로 활약한 아담 올러와 재계약했고 새로운 외국인 타자로 헤럴드 카스트로를 영입했다. 아시아 쿼터로는 호주 대표 유격수 제리드 데이를 맞이했다. 주목받는 것은 카스트로이다. 첫 계약에서 최대액인 백만 달러, 계약금 이십만, 연봉 칠십만, 옵션 십만 달러를 모두 확보했다. 베네수엘라 출신의 우투좌타로 키 백팔십삼 센티미터에 팔십팔 킬로그램의 체격을 가졌으며 메이저리그 경력도 풍부하다. 통산 사백오십 경기에서 이 할 칠 푼 팔 리의 타율과 십육 홈런, 백오십육 타점, 백삼십사 득점을 기록했다. 마이너리그 통산 성적은 이백사 경기 타율 이백구십사, 이백십오 안타, 이십칠 홈런, 백구 타점, 구십팔 득점이다. 올해에는 구십구 경기 동안 삼백칠, 이십일 홈런, 육십오 타점, 오피에스 팔백구십일을 기록했다. 삼 할 타율을 넘으면서 장타력도 두드러지게 향상됐다. 주로 내야수로 활약했으나 최근 외야로 전환했다. 내야와 외야 모두를 소화할 수 있다. 기아는 카스트로는 뛰어난 콘택트 능력을 지닌 중장거리 타자다. 결정적인 순간의 해결 능력이 탁월하다. 올해 마이너리그에서 이십일 홈런을 기록할 정도로 장타력도 갖춰 팀 타선에 큰 힘이 될 것이라며 영입 배경을 전했다. 정교한 타격에 장타력까지 보강되고 클러치 능력까지 갖춘 셈이다. 그는 외야수로 기용될 예정이다.
유격수 주전 데이를 데려온 데다 내야 백업 자원이 충분하기 때문이다. 카스트로는 올해 마이너리그 후반기 거의 외야수로만 출전했다. 어깨도 강하다. 중견수 김호령이 버티는 만큼 좌익수나 우익수로 나설 것으로 보인다. 마이너 통산 백십칠 도루로 발도 빠르다. 최근엔 도루 시도가 줄었지만 주루 센스는 좋다. 흥미로운 점은 기아가 그에게서 롯데 빅터 레이예스와 같은 활약을 기대한다는 것이다. 레이예스는 정교함의 표상이다. 이천이십사 시즌 이백이 안타, 십오 홈런을 기록했고 올해도 백팔십칠 안타, 십삼 홈런을 쳐냈다. 심재학 단장은 카스트로의 마이너 기록을 보면 컨택 비율이 매우 높다. 스트라이크존 공을 구십 퍼센트 가까이 치는 능력은 최상급이었다. 특히 올해 장타율이 크게 올랐다고 기대를 표했다. 정확한 타격에 홈런까지 보탠다면 최고의 시나리오다.